안녕하십니까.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기에 앞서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1월 3일 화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미 행정부 교체가 보름여 앞으로 다가옴에 따라서 북핵, 북한 문제 관련 미 신행정부의 정책 방향에 대한 관심이 증대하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북핵 문제 해결에 있어서 2017년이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이라는 인식 하에 우리 정부는 미국의 현 행정부는 물론 신행정부 측 인사들과도 긴밀한 전략적 소통을 지속해오고 있습니다. 이러한 적극적 아웃리치의 결과 트럼프 당선인을 비롯하여 미측 주요 인사들은 북핵 위협의 엄중성 및 시급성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갖고 있으며 강력한 대북 제재 압박을 지속할 필요성과 이 과정에서 한미 공조를 긴밀히 유지해야 한다는 확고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. 오늘 서울시간 1월 3일 화요일 트럼프 당선인의 트위터상 북한 관련 언급도 이러한 연장선상에서 이해할 수 있다고 봅니다. 트럼프 당선인의 메시지는 대통령 당선 이후 북핵 문제와 관련하여 당선인이 명시적으로 처음 언급한 것으로서 의미를 가짐은 물론 특히 김정은이 신년사에서 ICBM 등 도발 가능성을 시사한 데 대한 분명한 경고로 해석할 수 있다고 봅니다. 한편 외교부는 1월 4일 수요일 내일 오전 9시 30분부터 서울정부청사 별관에서 국방부, 통일부, 보훈처와 함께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외교안보 분야 새해 업무보고를 할 예정입니다. 이 자리에서 외교부는 전환기 국제정세 하 능동적 한국 외교라는 주제로 금년도 6대 핵심 외교과제를 보고할 예정입니다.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보고에서 냉전 종식 후 가장 엄중한 외교안보 환경이 전개되고 있으며 현재의 전환기적 도전에 대응하기 위해 그 어느 때보다 비상한 각오로 능동적, 선제적 외교를 전개할 것임을 강조할 예정입니다. 이상입니다. 그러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